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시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그랬습니다. 오직 예수만 보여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만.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직 예수만 보이게 하실까요? 한 가지입니다. 오직 예수를 증거해야 되니까. 오직 예수를 증거해야 하기 때문에 오직 예수만 보이게 하십니다. 오늘도 이 은혜가 넘쳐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베드로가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지금 8일 후에 일주일이 지났어요. 일주일을 지나가지고 이 말씀을 하신 후 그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모든 복을 확정적으로 약속하십니다. 너는 베드로라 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준다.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게 지금 영원한 응답입니다. 베드로의 평생의 응답이에요. 오늘도 우리가 오늘도 이 은혜가 임하는 축복의 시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오직의 증인으로 불렀어요. 이게 깁니다. 우리가 왜 예수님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따로 데리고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셨어요. 오직 증인, 이 응답 속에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따로 데리고 가셨어요. 예, 결국 뭐냐? 오늘 본문 28절에 기도하러 산에 올라갔다. 이게 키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전도자가 받을 모든 축복이 기도 속에 있습니다. 내가 내일 모레 설교할 텐데 그렇습니다. 뭐 지금 뭐 병이 낫는다 안 낫는다. 가장 큰 키가 뭐냐? 너는 잘했다 잘못했다. 왜 병이 안 낫느냐? 왜 귀신이 안 떠나가느냐? 왜 내게는 응답이 없느냐? 결국은 뭡니까? 믿음의 문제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기도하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은혜가 임하잖아요. 오늘 예수님이 기도하니까 어떻게 됐죠? 29절 다 같이 읽습니다. 기도할 때 뭐가 변화됐죠? 용모가 변화됐다고 그랬어요. 용모. 용모가 변화됐다. 얼굴이 변화된다. 이게 뭐냐? 이게 영적 변화입니다. 영적 변화. 그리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 옷이 변화됐어요. 얼굴이 변화되고 옷이 변화됐어요. 우리의 실제적 옷이 막 빛났다. 세탁기다 넣으면 옷은 깨끗해져요. <laughs> 옷이 변했다는 건 뭡니까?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겁니다. 기도할. 저희가 당 성령 충만. 그렇습니다. 결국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의 각인, 뿌리, 체질이 변하니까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죠. 그죠? 용모가 변해. 우리 영적 상태가 변화되게 돼 있어요. 우리 신앙생활 상태는 뭐냐? 이 믿음이 문제인데 기도할 때 영적 상태가 변화되는 거예요. 저희가 다 성령 충만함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믿음으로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죠? 초대교회 쓰임받은 일곱 집사들, 성령 충만, 은혜 충만, 지혜 충만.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칭찬받는 자.
왜 하나님이 예수님이 왜 따로 데리고 결국은 이거 체험시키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우리를 변화시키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요, 오늘 이 누가복음 이 9장을 통해서 깨달아야 할 게 있습니다. 지금 기도하러 예수님이 세 제자를 데리고 갔는데 32절 봅시다. 같이 읽습니다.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여러분, 이 세 제자는 예수님은 기도하고 있는데 졸다가 결국 뭡니까? 기도 놓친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오죠? 하나님의 영광이 얼떨결에 봤어요. 아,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 여러분, 우리가요 진짜 하나님이 모든 사건과 모든 걸 주신 이유가 뭐냐? 여러분, 지금 모세는 율법의 대표 주자입니다. 엘리야는 능력과 선지자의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이런 우리 신앙생활이 잘못하면 오직 복음이 안 되면 율법에 사로잡힙니다. 내가 말씀대로 산다. 복음 없는 말씀, 결국은 하나님과 대적되는 말씀이에요. 내 자신도 어렵고 남도 어렵게 만드는 것이 율법입니다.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느껴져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율법이 죽어질까요? 살아날까요? 그래서 율법이 응답으로 살아나게 돼 있어요. 아, 복음 안에서 모든 비밀이 다 살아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배는 꼭 드려야 된다. 예배는 꼭 드려야 되는 게 아니에요. 이 예배 자체가 하나님의 응답이요 축복이요 모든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예배 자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본질적 축복입니다. 그 예배의 진정한 의미가 살아나요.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예배 드리는 것이 모든 것이구나. 그러면 이유도 살아납니다. 그렇구나. 그 속에 하나님의 모든 능력이 다 들어요. 예배가 모든 응답이요 축복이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너희들이 예배하니까 내가 축복한다. 그게 아니요. 하나님의 창조의 축복의 역사가 예배요. 그러니까 이 예배가요 얼마나 오도되어 있는지 몰라요.
인간은 예배 자체가 인간의 본질적 하나님 주신 모든 축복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율법, 선지자, 능력, 이것이요 진짜 복음 안에서 다 살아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 있어. 말씀대로 되어지는. 그러니까 이 복음 안에서 복음만이 우리를, 그렇습니다, 운명에서 해방시키고 이 말씀만이 하나님의 모든 세밀한 응답을 날마다 누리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뭐가요? 이 복음 안에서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것이 성도의 모든 축복의 모든 거다. 이건 놓치니까 여러분 지금 엉뚱한 소리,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도 뭐라고 그러죠? 여기가 졌사오니. 신앙의 본질이 호도되는 거예요. 내가 모세를 위해서, 엘리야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지켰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위한 성전이 돼야지 엘리야를 위한 성전이 되면 되겠습니까? 예수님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게 우리의 신앙생활의 키입니다. 맞아. 우리는 뭘 똑바로 해야지. 그부터 잡아요. 복음부터 회복해야 됩니다. 아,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감사함으로. 그렇습니다. 모든 다 복음이 회복되고 말씀이 회복되는 최고의 하나님이 주신 키가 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모든 것이 영광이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모든 거 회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광을, 본질적 영광을 놓치면요, 모든 건 놓치는 거예요. 이때 졸던 사람들이 오늘 본문 보십시오. 예수님이 이들을 기도하러 데리고 갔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오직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원하세요. 오직으로 들어가는, 오직으로 각인과 뿌리와 체질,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요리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 그냥 엉뚱한 소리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오늘 본문에 그렇죠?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여러분 생각해봐요. 졸다가 진짜 하나님의 영광을 다 놓치고 껍데기만 봐요. <gasps> 예수님 모세하고 엘리야하고 어이구 얘기하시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모세하고 엘리야하고 얘기한 것이 뭐였냐면 31절에 보니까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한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말씀하신다. 이 말은요, 원어에 보면 별세라는 것은 엑소더스, 나간다는 뜻이요. 그리고 시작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죽음이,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그랬죠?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여러분 이 비밀을 깨닫고 뭐 그렇구나. 악하고 패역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내가 요나의 표적, 십자가와 부활뿐이 너에게 보여줄 표적이 없다. 그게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그 증거를 믿는, 이 말씀이 말씀대로 성취되어지는 그리스도의 표적을 본 자가, 십자가와 부활과 영원한 생명을 믿는 자가 최고의 복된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 착각하는 우리에게, 졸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또 은혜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여러분 죄인들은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이때 35절에 보니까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 말을 들으라. 여러분 복음, 그리스도를 들을 때 살아나는 줄로 믿습니다. 살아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마태복음 17장에는 뭐라고 말씀하셨죠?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나와 이르되 손을 대시며 예수님이 터치하셨어요. 야, 나다.
내가 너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온 바로 내가 그리스도다. 터치하셔서 손을 대시니 오늘도 그리스도가 나를 터치하는 이 손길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내다. 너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말씀한 대로 이 땅에 온 내니 두려워 말라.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우리가요, 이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체험할 때 우리의 인생은 완전히 변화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 그리스도가 발견되고 체험되어질 때 뭐가 돼요? 아, 다 지나가는 거구나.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오늘 본문 누가복음 9장에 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모든 역사 속에서 예수만 보이더라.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여러분, 오직 예수. 여러분, 내가 율법적으로 말씀을 잘 지켰더니 말씀대로 살았기 때문에 오직 예수만 보이는 게 아니에요. 물론 맞습니다. 율법적인 말씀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말씀이 확인되어질 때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그렇습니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아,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축복의 비밀을 이루셨구나. 하나님의 비밀 되시는 그리스도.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우리는요, 다른 거 자랑하면 안 돼요. 내가 엘리야를 봤습니다. 모세를 봤습니다. 내가 이만큼 능력을 받고 그걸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만 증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요? 오늘 본문에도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리라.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했어요.
이들이 결정적으로 오직 예수의 은혜 속에 붙잡힌 그 시간표는 언제입니까? 예수 십자가와 부활과 영원한 생명을 체험한 그 순간에 그 인생은 완전히 끝났어요. 저희가 다 성령 충만 받고 오늘도 성령 충만 받고 예수만 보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모든 것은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져 있어요. 그렇습니다. 내가 산 것도 그리스도예요. 내가 살아야 할 이유도 그리스도입니다. 내가 응답받아야 할 이유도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오늘도 이 은혜가 넘쳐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그러면 나, 일, 사건, 사람, 앞으로 내가 받아야 할 나의 삶 속의 응답, 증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들을 따로 높은 산으로 들어가게 하신 이유가 뭐예요? 오직 예수만 보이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속으로 들어가는, 아, 기도해야겠구나. 내가 기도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도 응답을 보고도 착각하는구나. 하나님 그래서 그 시간표까지 우리를 자꾸 그렇습니다. 오직 예수만 보이도록 기도 제목을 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시간표예요. 시간표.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성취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느니라. 믿음 없는 것이 약한 겁니다. 이 시대에 가장 문제가 뭐냐? 믿음이 상실된 시대. 이 믿음의 증인으로 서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믿으면 되는구나. 하나님의 은혜 입으면 되는구나. 하나님의 역사하시면 절대 불가능이 절대 가능이나 오직 그리스도. 오늘도 이 은혜가 풍성히 누려지는 응답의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의 연약함, 문제, 사건, 사명을 놓고 오직 예수만 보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체험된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그 모든 것이 다 준비되었음을 확인하는 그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 없어서 패역한 세대, 믿음 없어서 온갖